안녕하세요, 네스크입니다. 지금 시간은 8시 35분이죠. 아침 8시 35분입니다. 지금 열심히 구미를 가고 있습니다. 구미 보이시죠? 구미 10km.
500
지난번에 차량에서 찌그덕찌그덕 소음 나던 거 점검하고 왔었죠. 왔는데 이제 부품이 왔대요. 한 달 넘게 걸렸어요. 12월 30날 그걸 했는데 오늘이 2월 3일입니다. 2월 3일.
잠시 후 우회전.
쉐보레 구미 서비스센터에서 전화가 와서 부품이 도착했다고 정비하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가고 있어요. 바꾸면 소리 좀 덜 날까요? 뭐 내년 겨울에는 좀 덜 났으면 좋겠네요. 뭐 하여튼 가서 앞쇼바 마운트 교체 잘 하고 오겠습니다. 고고! 마지막 교차로입니다. 이제 다 왔어요. 시간은 56분이네요. 9시 전에 가야 되는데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신호가 깁니다. 신호가 언제 바뀔지. 직진 후 좌회전인데 신호가 안 바뀌어요. 아, 이제 노란불 갑니다. 지금도 약간 찌그덕찌그덕 하죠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번엔 스무스했어. 예, 구미 서비스센터 도착했습니다.
안내는 종료합니다.
바로 주차하고 바로 점검하러 가야 되겠어요. 예, 이제 도착했고요. 점검 받고 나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. 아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작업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거든요. 위에 요 저거 많이 좀 하는데 다 돼서 시간이 좀 걸리실 것 같습니다.
예.
한 3시간 이상 걸릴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안 되는 게 있거든요. 중간에 USB 있지 않습니까? 그게 갑자기 안 돼요. 예.
예.
USB는 어느 쪽이 안 되시는가요?
아, 중간에 꺼요. 요쪽이 지금 안 돼요. 꽂으면 떠야 되는데, 근데 이쪽에는 꽂으면 잘 되고. 아, 야로 다시 해봐야 돼. 오.
되는데요?
<laughs> 정비사님 실력이 좋으신가 본데. <laughs> 계속 안 돼가지고 이쪽에 꽂았었거든요.
네. 아, 이거 보면 요 접촉면이나 이런데 접촉이 잘 안 돼서 그럴 수 있어요.
예. 아, 그래요? 오늘 또 두 개 다 되네. 이게 안 돼가지고 몇 번 해도 안 돼가지고 여기 꽂았었거든요, 계속.
아, 예.
아, 됐습니다, 됐습니다.
<laughs> 예. 제가 저번 복호수를 해갖고 한번 가봤는데 소리는 안 납니다.
예. 예. 아, 알겠습니다.
아, 교체 완료됐습니다. 서명 부탁드릴게요.
어디에다 적을까요? 아, 알겠습니다. 정비 다 하고 왔습니다. 과속 방지턱 한번 넘어볼까요? 뭐 이 정도는 뭐 소리가 안 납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다음 거 넘어볼까요? 오, 일단은 소리 안 납니다. 지금 소리는. 근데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해 가지고, 그리고 바꾼 첫날이어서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좀 더 타봐야 될 것 같아요. 네스크였습니다. 구독 감사합니다.